할렐루야. 네, 할렐루야 뜻 다 아시죠? 여호와를 찬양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렐루야가 히브리어라서 조금 이질감이 드실 수도 있지만 이렇게 계속해서 하면서 정말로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뜻이지 마음속으로 생각하시면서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이 말씀을 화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좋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의 마음 가운데 가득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독교 2000년 역사 가운데서 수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있었고 또 지금도 있습니다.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또 성령님을 경험하며 살았던 선배들이죠. 또 그들에게는 특별한 경험이나 간증거리들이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러한 특별한 경험, 간증들을 나에게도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은 어려운 내 삶을 새롭게 변화시킬 것으로 기대되기 때문입니다. 또 나의 어려운 처지가 왠지 모르게 한순간에 개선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만나고 성령님을 경험하며 살았던 그 신앙의 선배들도 어떤 한순간의 특별한 경험만을 바라며 그러한 간증이 나에게도 한 번쯤 있기를 그렇게 매일 바라며 그렇게 바라기만 하면서 살았을까요? 저는 오히려 일상의 삶, 우리 주변에 널브러진 이 삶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믿고 무엇을 하며 사는지가 더욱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시는 그러한 방식이 바로 이 널브러진 삶 속에서 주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것을 통해서이기 때문입니다. 경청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성경을 읽고 우리에게 하신 그 약속이 무엇인지를 믿고 또 묵상하며 나의 삶에 적용하는 그러한 것을 말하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삶의 자리는 바로 은혜의 자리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성령 강림절입니다. 성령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2000년 전 성령님께서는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평범한 삶의 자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느끼도록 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 후 승천하실 때 성령을 기다리라고 하시고는 다시 오시겠다고 말씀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두 가지 약속이 있었죠. 너희가 성령을 기다리면 그 성령이 올 것이다. 그리고 다시 오겠다라는 두 가지 약속이 있으셨습니다. 이 말을 들은 제자들과 무리들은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성령을 기다리기 위해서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예배와 기도, 말씀을 나누며 살았습니다.
주님께서 승천하시고 정확히 10일 뒤에 오순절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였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 2장 1절에서 4절 말씀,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 말씀에 그러한 기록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는데요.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 지방에 떨어져 살지만 유대인으로서의 그런 정체성을 가지고 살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은 명절인 오순절을 맞이하여서 유대인으로서의 그 의무를 다하기 위해 이 예루살렘에 모였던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이 그림 자료를 통해 보시면 얼마나 많은 곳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모였는지를 알 수 있는데요. 사도행전 2장 9절에서 11절 말씀에 그 지방들이 낱낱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예루살렘 한복판에 모여서 오순절을 이렇게 보내려고 하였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은 예루살렘 한복판 한 건물 다락방에서 자기네 각 지방의 말들이 들리는 것을 목격하였습니다. 사도행전 2장 5절 8절에 그 상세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된 일이냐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였죠. 아니, 이건 우리 지방 말인데? 아니, 저것도 저 사람들은 갈릴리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은 지금 갈릴리 사람들인데 어떻게 해서 우리 각 지방에서부터 온 이 말들을 저 사람들이 하고 있는 거지? 라고 놀랐던 것이죠. 소리가 나는 곳은 바로 마가의 다락방이었습니다. 한두 군데의 방언이 아니어서 더 놀랍고 신기하게 여겨졌죠. 성령이 임한 자들은 각 지방의 방언을 한 가지 또는 여러 개씩 구사하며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모인 무리들에게 베드로는 내려와 이 상황에 대하여서 설교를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임을 설명하였던 것이죠. 사도행전 2장 14절에서 36절 말씀이 바로 베드로가 이 사람들에게 그 내용에 대해서 설명하는 장면이 담겨 있습니다. 조금 길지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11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3시니, 제3시는 우리나라 시각으로 오전 9시입니다. 때가 제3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베드로는 이 요엘서의 말씀을 통하여서 예언이 성취되었음을 이야기하였습니다. 바로 구약 성경 그리고 구약 시대 때 선지자로 활동하였던 이 요엘의 말씀, 하나님께서 요엘에게 감동시켜 주어 하나님의 말씀을 주어 대언하게 하였던 이 요엘의 말씀이 바로 오늘 이 성령의 임함을 통하여서 이루어졌음을 베드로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야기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모두 이 요엘서의 말씀을 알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 말씀이 이루어질지를 고대하고 있던 자들이었습니다. 이 요엘서의 말씀을 모르는 자들이 없었기 때문에 베드로는 유대인들이 모두 다 아는 이 예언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이 영과 상관이 있고 또 오늘 여러분들이 목격하고 있는 이 마가의 다락방에 임한 성령이 바로 이 말씀과 연관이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였던 것이죠. 이어서 베드로는 22절부터 또다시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바로 십자가에 얼마 전에 못 박혀 죽었던, 당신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만들었던 그 예수가 바로 이 성령, 여러분들이 목격하고 있는 이 마가의 다락방에 임한 이 성령과 관련이 있음을 지금 베드로는 유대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순절날 명절을 맞이하여서 예루살렘에 모인 유대인들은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또 이어서 베드로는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로다 하였으므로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라고 베드로는 디아스포라 유대인으로 모인 많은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증거하였습니다. 유대인 중에 다윗을 모르는 사람이 있었을까요? 유대인 중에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약속하신 그 예언의 말씀을 모르는 자들이 있었을까요? 그들은 모두 그리스도 메시아를 기다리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이 메시아가 어떻게 등장할지를 고대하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 사도들 중에 으뜸이 되는 이 베드로가 그들 앞에 서서 다윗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님이 주이심을, 예수님께서 바로 여러분들이 기다리던 메시아이심을 증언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다윗도 그리스도를 그 자손으로, 다윗의 자신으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그 그리스도를 바로 주로 불렀고, 그리고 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임을 증거하고 있는 이 다윗의 구절을 가지고 베드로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께서 주이시요 그리스도이심을 증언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무리 중에 한 사람이 떨며 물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베드로는 이어서 말했습니다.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너희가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이 말을 받은 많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았고 그날의 초대교회로서 3,000명의 신자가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베드로의 연설 가운데 감동을 받고 감명을 받았겠습니까? 그리고 더불어서 저 마가의 다락방에서 울려 퍼지는 각국의 언어로 외쳐지는 그 방언을 들으며 성령의 역사하심이 이리도 크신 것을 얼마나 느끼며 감동하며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며 그리스도로 고백하며 그렇게 신자가 되었겠습니까? 이들은 이렇게 회개하고 신자로 다시 모여서 사도의 가르침을 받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모두 하나가 언제 우리가 떨어져 살았냐는 듯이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고 기도하기를 힘썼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삶의 자리는 그래서 바로 곧 은혜의 자리인 것입니다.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제자들은 삶의 자리에서 기도하던 자들이었습니다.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약속하신 이 성령을 기다리며 자신의 시간을 내어 예배를 드리고 은혜의 말씀을 나누던 자들이었던 것이죠. 그 자리는 누가 봐도 평범한 삶의 자리였습니다. 누구도 주목하지 않고 누구도 그곳을 특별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신압으로 그곳은 은혜의 자리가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특별한 경험이 그냥 나에게 주어지기를 그냥 기다리고 계십니까? 나에게는 왜 저런 특별한 일이 없을까 하며 간증 집회를 떠돌아다니면서 열불만 토로하고 계십니까? 은혜의 자리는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찬양하며 예배하고 기도하고 또 말씀을 읽고 실천하는 바로 그 자리입니다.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삶의 자리를 주님을 위해 기꺼이 내어주며 기도하던 그런 자들에게 은혜의 자리가 주어졌고 성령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늘 보좌 오른편에 앉아 계시지만, 지금도 그 하늘 보좌 오른편에 앉아 계시지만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이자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님을 보내시어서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없는 중에도 소망하며 함께 있는 신자들과 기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삶의 자리에서 이제 다시 오실 약속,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그 약속을 붙잡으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는 삶의 자리에서 얼마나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은혜 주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의 하루 일과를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마무리하고 계십니까? 우리 하루 일과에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것을 묵상하며 우리 삶에 적용하고자 하는 그러한 태도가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기도로 주님과 대화하고 계십니까? 길을 걸을 때에도 주님을 묵상하고 주님의 크신 은혜를 기억하며 전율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삶의 자리는 바로 은혜의 자리입니다. 성령님은 특별한 능력이나 권위로 치부되는 정도의 그러한 단순한 명사가 아닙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한 분이시며 인격 그 자체이시고 우리의 마음을 만지시고 우리와 소통하시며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직 우리의 마음을 주님의 말씀으로 채우고 기도하며 찬양으로 승리하며 나아갈 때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랄 수 있도록 믿음을 주시고 비난과 핍박이 가득한 곳에 사랑을 주시고 소망과 기쁨이 없는 곳에 당신을 향한 소망과 기쁨을 주도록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은혜의 자리는 그래서 결국 삶의 자리에서 주님을 얼마나 사모하며 그 말씀을 읽고 또 기도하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것이죠. 주님의 말씀을 청종하기를 고대하는 자에게 주어진 것이 바로 은혜의 자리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초대교회는 약속하신 성령을 이미 받았고 이제는 남은 한 가지 약속, 주님의 다시 오실 약속을 믿으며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야 하는 그러한 사명을 우리에게 안겨주었습니다. 성령님께서는 이미 믿는 자들의 마음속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미 오셔서 우리를 통치하시고 통치하는 자들 모두마다 하나님의 나라의 일들을 행하도록 인도하고 계신 것입니다. 죄악된 우리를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건으로 대속하시고 부활하심으로 이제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성령님이 거처하실 성전을 세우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자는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와 그 은혜를 늘 기억하면서 감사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악한 것을 멀리하고 선한 것을 사랑하며 또 그것을 가르치며 이해할 수 없는 것에 인내와 사랑을 더하셔서 하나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것이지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우리는 이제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서 살 수 있게 되었고 주님의 다시 오심을 대망하며 신앙생활하는 신자로서 이제는 세워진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삶의 자리에서 특별한 무언가만을 바라며 찾아 헤매며 비범함만을 고집하기보다는 아주 작은 날개짓이지만 주님의 말씀을 펴서 읽고 거스를 수 없는 그 주님의 평화와 사랑으로 가득 채우는 묵상과 기도가 우리의 작은 삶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초대교회 신자들, 즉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가르침을 얻기도 하고 또 함께 교제하고 식사하며 기도하기를 힘썼기 때문입니다. 바로 성령을 받은 이후의 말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삶의 자리는 바로 은혜의 자리입니다.
이제는 우리 모두가 수요 예배에 나와 기도하고 또 목요 성경 공부에 나와 함께 말씀을 공부하고 또 주일 오후에도 성경 통독에 참석하여서 함께 말씀을 읽으면 좋겠습니다. 또 삶의 자리에서도 교회에서처럼 읽었던 말씀을 한 번 더 살펴보고 우리 삶에 적용하면서 살아갈 힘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나지막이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자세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한 자그마한 발걸음이 이제는 시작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다시 오실 약속을 기다리며 성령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데 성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또한 소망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와 함께 성령의 도우심이 우리의 마음속에 가득히 임할 수 있는 오늘 이 시간 또 이후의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